안녕하세요. 주식단기학교입니다. 오늘은 3월 10일 화요일 처음으로 실전매매 5.0이란 강의를 찍게 되었습니다. 이 실전매매 5.0은 어떤 강의냐면요. 제가 총 5주를 가지고 매매를 하는 거를 이제 매일 영상을 업데이트를 할 거예요. 우리 계좌를 어떻게 관리해야 되는지에 대한 그런 강의고요. 실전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이론을 어떻게 적용하는지 제가 한번 제 생각을 같이 공유하고 종목을 사고 파는 그런 강의를 만들 건데요. 일단 이 실전매매 5.0은요. 총 제가 5주를 가지고 매매를 할 거예요. 맨날 이런 관심 종목을 뿌리고 이런 것보다 제가 이 5종목을 사고 계좌를 까면서 나의 예측이 어떻게 맞았는지, 우리가 이렇게 5종목으로 공부를 하면서 이제 그런 경험치가 쌓이면은 이제 100만원, 1000만원, 억 단위, 그리고 수억 단위로 이렇게 굴릴 수 있게 그런 트레이딩을 연습을 하는 그런 강의고요. 5주라고 무시하지 마시고요. 이 내 종목 5주도 수익을 못 내는 사람이 어떻게 1억을 지킬 수 있고 10억을 지킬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저도 이 강의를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고 찍고 있어요. 왜냐? 물리면은 쪽팔리니까 저도 <laughs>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고 매매를 하려고 지금 전략을 잡고 있으니까요. 한번 매매하는데 따라 하시지 말고요. 한번 참고를 하셔가지고 보는 용도로 그렇게 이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총 5주를 매매를 한다고 했는데요. 이 안에 물리면 또 물리는 대로, 수익 나면 또 수익 나는 대로, 물리면 또 어떻게 또 여기에서 또 물타기를 하는지 손절을 하는지 해가지고요. 저 이거에 대해 수익률을 한번 보기를 부탁드릴게요. 이게는 수익금이 아니라 수익률. 이 수익률 퍼센트로 한번 퍼센트 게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이 볼 때 이 한 개당 20%의 비중이라고 이렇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한 종목당. 총 100%라고 잡을 때 5개니까 한 종목당 20%죠. 그렇게 5종목을 할 거예요. 근데 제가 5종목을 다 사고 팔기에는 좀 힘이 들 것 같고요. 저는 전략을 총 최대 5종목인데 저는 3종목만 일단 매매를 할 거예요. 그 중에서 2종목은 일단 지금 시장이 많이 빠졌잖아요. 2종목은 좀 중장기적으로 좀 박아놓는 종목으로 하고요. 한 종목은 이제 좀 단타로 좀 짧은 매매로 좀 접근하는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요 상황을 좀 잘 보고요. 이해하셔가지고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오늘 매매를 했는데요. 보시면은 오늘 제가 계속 말하고 있죠. 이 박스권. 자세한 상황은 마감 브리핑에 올려놨고요. 제가 대충 설명을 하면은 이 박스권이라고 했잖아요. 박스권에서 이 밑에 박스권, 언더퍼폼 나오는 자리도 있고, 여기서 밀리면은 무조건 전재산을 좀 몰빵을 하겠다, 그렇게 얘기를 강하게 얘기를 했었는데요. 일단 저는 여기서 오늘, 저는 이 자리에서 오늘 3개 종목을 매수를 했습니다. 일단 장중에 제가 단타를 쳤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모바일 어플라이언스라는 종목을 단타를 쳤었어요. 근데 수익률은 되게 작죠. 수익률이 왜 작냐면요. 모바일 어플라이언스가 보시면 오늘 상한가를 들어갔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상한가 들어가기 전에 한 여기 어디서 제가 잡았어요. 이렇게 당겨서 보면은 여기 상한가 들어가기 전에 오전부터 관심 있게 보다가 여기 상한가 들어가기 전에 여기 어디서 이렇게 상한가 들어가서 내일 아침에 팔고 나오려고 이 상한가 들어가는 거 딱 느낌 와가지고 요 위에서 잡았었는데요. 올라갔다가 계속 여기 호가창에서 매물이 계속 나오는 거예요. 매물이. 이 호가창이 상한가 여기 30% 딱 들어갔잖아요. 근데 여기서 호가에서 누가 계속 파는 거예요. 호가 풀리려고 해가지고 이 풀릴 때, 풀리기 전에 팔고 상한가에서 풀고 나왔는데 여기서 이렇게 많이 흔들더니 결국은 상한가를 들어갔는데요. 요 종목도 좀 많이 흔드는 종목이라서 일단 그래가지고 0.8%라도 일단 챙기고 나왔습니다. 제가 항상 <clears throat> 얘기를 드리지만은 이 수익을 챙길 수, 단돈 100원이라도 챙길 수 있는 사람이 정말 현명한 사람이라고, 또 변동성이 크니까 또 나중에 눌림 나왔을 때 한번 쳐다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저는 오늘 일단 전략 종목으로 인바디를 샀어요. 인바디. 보시면은 인바디에 대해서 설명을 하면요.
지금 여기 A파 있죠. 이쪽 파동하고 이쪽 파동이랑 비슷하죠. 올라오는 게 A파, B파, 요쪽 산, 요쪽 산 지금 올라갔던 패턴이 똑같죠. 보시면은. 근데 요 패턴을 지금 다시 요렇게 만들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을 해서 저는 이 인바디를 샀습니다. 인바디가 여기서 다시 이렇게 치고 올라갈 가능성이 좀 있다고 봐가지고 인바디를 다시 매수를 했어요. 인바디는 옛날에 제가 또 좀 재미를 많이 본 종목이라서 좀 종목의 특징을 좀 잘 알고 있는데요. 한번 이렇게 움직이지 않을까. 그 이유는 별거 없습니다. 그냥 최근에 1년 동안 바닥에서 놀았죠. 1년 동안 바닥에서 놀다가 지금 이 지지하는 라인을 깨고 내려왔어요. 이게 언더퍼폼이라고 하죠. 제가 항상 말하는 이 하락의 끝고통, 이 하락의 끝고통, 이 하락의 끝고통, 이 지지하던 라인을 깨고 내려왔는데 이 거래가 안 죽었잖아요. 거래가 안 터졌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빠져도 뭐 결국은 올라올 수밖에 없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요. 얘는 근데 단기적으로 본 게 아니에요. 지금 제가 원래 단기 투자를 많이 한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 단기 투자를 하는 것보다는 이 영상을 보시는 이 구독자분들은 이 스킬이 조금 뭐 못한다라고 하는 것보다는 스킬이 좀 떨어지잖아요. 제가 지금 단타를 치기 위해서 모니터를 지금 9개를 보고 있어요, 총. 근데 좀 그런 스킬적인 부분에서 조금 따라오기 힘들 수도 있으니까 일단 첫 종목은 일단 중장기적으로, 여기는 목표가는 저는 따로 안 정해 놓는데요. 요거는 한 연말까지 한번 추세를 보죠. 일단 상반기 6월달까지 요거의 전략은 그겁니다. 이제 우리 증시가 이렇게 반등이 들어오면은 제약바이오주가 들어올 수밖에 없다고 했죠. 그럼 요렇게 해가지고 지금 요렇게 이게 둥글게, 이게 급등하는 종목은 아니지만 요렇게 둥글게 파동 그리면서, 이렇게 파동 그리면서 둥글게 올라갈 수 있는 이런 파동을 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요, 요거는 좀 끌고 가는 전략을 할게요. 요렇게 좀 가는 둥 마는 둥 하고 이렇게 올라갈 거예요. 한번. 근데 얘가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요 밑에서 또 한번 치고 올라올 때 탄력이 또 좋아요. 탄력이 좋아요. 뭐 10%도 가는 이런 종목이니까요. 한번 지켜보도록 하고요. 제가 두 개 박아둔다고 했잖아요. 그 일진다이아. 원래 풍국주정을 좀 하려고 했는데요. 오늘 좀 풍국주정을 살라고 했는데 풍국주정이 오늘 좀 움직이더라고요. 이 풍국주정이 오전에 움직여가지고 일단 제외를 했어요. 오늘 보여드릴 종목에 좀 제외를 하고요. 이 풍국주정도 밑에서 한번 이렇게 올라왔다 빠졌죠. 이 풍국주정도 오늘 굉장히 좋은 신호예요. 여기 윗꼬리 나왔다고 나쁜 게 아니고요. 위에 매물 테스트 한 거예요. 이제 움직이려고, 아, 위에 세력들이 위에 얼마나 물려있는 사람이 많은지 한번 테스트를 했어요. 근데 이 풍국주정은 일단 먼저 출발했기 때문에 저는 좀 더 안정적인 일진다이아 요것도 한번 보죠. 이 정부 정책 지수가 이 반등이 들어올 때 전기차가 요즘에 많이 갔죠. 그리고 또 오늘 자율주행 차들이 좀 움직였어요. 항상 이런 순이에요. 전기차, 자율주행, 그 다음 수소차, 전기차, 수소차, 자율주행 뭐 요런 순서로 움직이니까요. 얘도 지수 반등 들어올 때 강하게 올라올 수 있어요. 지금 얘도 하락 끝고통이죠. 거래량 뒤에 다 잡아놓고 한번 빠졌을 때 올라오면은 얘도 좀 중장기적으로 좀 이렇게 파동 밑에서 한번 파동 치고 이렇게 얘도 올라가기 전에 밑에서 이렇게 많이 빼는 모습을 항상 보여줬어요. 이 올라오기 전에 이렇게 올라가기 전에 많이 빼는, 이번에도 그런 자리가 아닌가 한번 감히 추측을 해봅니다. 그리고 디피씨 오늘 밤에 그 빌보드 핫백 순위 발표가 있는데요. 저번에 핫백 4위를 해가지고 좀 기대감이 없긴 한데요. 오늘 디피씨나 이 키이스트가 그래도 좀 그런 하루 전이라서 좀 기대감으로 좀 움직였어요. 근데 이 디피씨 오늘 밤에 그 4위 못하면은 내일 아침에 빠져서 나올 수도 있거든요. 이 디피씨는 아침에 봐서 단타로 들어간 거라서 바로 이렇게 손절하고 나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개파락으로 뜨면은 바로 손절하고 나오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오늘은 이렇게 3개의 종목을 매매를 했습니다. 그 디피씨는 단타, 일진다이아랑 인바디는 좀 묻어놓는 걸로 종가 쪽으로 매수를 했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오늘 단타로는 이 모바일 어플라이를 쳐서 상한가 따라잡기를 들어갔다가 상한가를 좀 풀리는 모습이 보일 것 같아가지고 바로 이제 조금이라도 이익 챙기고 나왔습니다. 그래가지고 요즘에 지금 시장이 많이 어수선한데요. 제가 오늘 이렇게 매수를 했다고 해가지고 뭐 시장이 아직까지 바닥은 아니에요. 바닥은 아닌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여기에서는 매수를 해도 쪽팔리지 않은 자리, 물려도 물릴 수 있는 자리니까요. 너무 겁먹지 말고요. 하지만은 조금 더 신중하게 돈을 베팅할 때 신중하게, 나 역시도 이 5주 하는데 이게 보여주면서 하는 거라서 굉장히 쪽팔리니까 굉장히 신경을 집중해서 여기 한 주를 살 때도 굉장히 집중을 해서 하니깐요.
좀 매매하는데 참고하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밤 미국 시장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우리 증시가 올라갈지 내려갈지는 모르지만은 한번 또 좋은 소식 있기를 기도하고요. 오늘도 힘든 장 많이 버티시느라고 고생 많으셨고요. 개인 위생 관리 잘 하시고요. 저녁 맛있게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